자, 그러면 우리 아유, 들어올 때마다 다 지우는군요. 네. <laughs> 자, 기체에 관한 법칙 우리 어디까지 했냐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까지 칠판 설명을 끝냈어요. 그죠? 그리고 남아있는 게 지금 그레이엄의 확산 법칙하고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 요 얘기인데, 그 전에 이제 우리 교재에 실제 기체 상태 방정식이 좀 나와 있어요. 거기 한번 먼저 볼게요. 48페이지 더 알아보기 봅니다. 자, 이상기체와 실제 기체라는 것부터 먼저 설명이 들어가네요. 1번 이상기체는 기체 분자들 사이에 인력이 작용하지 않고 기체 분자 자체의 부피를 기체 전체의 부피에 비해 무시할 수 있다고 가정한 것이다. 점질량이란 뜻이에요. 인력이 존재하지 않고 점질량이다. 자, 두 번째, 실제 기체는 이상기체 방정식을 따르지 않지만 낮은 압력과 높은 온도 조건에서는 이상기체 방정식을 적용할 수 있다. 요것도 어때요? 괜찮죠? 설명 이해되는데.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처럼 행동하기 위한 조건. 분자량이 어떤 기체일수록? 작은 기체일수록. 두 번째, 압력이 낮을수록. 세 번째는 온도가 높을수록. 그렇게 돼 있죠. 그죠? 그리고 자, 네 번째 별표합니다. 반데르발스식이에요. 자, 이 반데르발스식은 최근에 두 번 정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반데르발스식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 자, 높은 압력 대기압 조건에서 이상기체 방정식을 뭐한 식이에요? 보정한 식인 실제기체 상태 방정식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됐죠? 거기에 관계식은 어떻게 되냐면 압력 보정 인자가 포함되어 있는 V제곱분의 N제곱 A. 됐죠? 그죠? A가 바로 뭐예요? 반데르발스 상수이면서 얘가 압력 보정 인자예요. 압력 보정 인자. 그 다음에 V-NB 돼 있죠? 그죠? 그죠? 이 B가 바로 뭐냐면 반데르발스 상수이면서 부피 보정 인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부피 보정 인자. 일단 여기에 관련된 기출문제는 우리가 문제풀이 시간에 들어가서 다 얘기를 할 겁니다. 실제로 문제도 풀어보고 그다음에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뭐 거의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뭐 지금은 이 실제 기체 방정식을 아는 것보다 이상기체 방정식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지가 더 포인트예요. 그걸 활용을 못하면서 실제 기체 상태 방정식을 한다? 이건 어불성설이에요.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에 집중하셔야 되냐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 요 반데르발스 방정식은 문제풀이 할 때 제가 하나하나 케이스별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 말 알아듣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냥 반데르발스 반데르발스 상수가 있는데 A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압력 보정인자고 B는 부피 보정인자다라는 정도로 얘는 선택지 보기에도 나온 그 내용을 그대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 말 이해되시죠? 자, 그 정도. 그리고 뭐 여덟 번째 거기 법칙과 이론 또는 모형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는 한번 복습하시면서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여러분. 아홉 번째 기체 분자 운동론 여기 보세요. 기체 분자 운동론. 기체의 성질을 분자의 운동으로 설명하기 위해 정립된 이론으로서 아까 뭐 있었어요, 여러분? 기체 분자 운동론. 인력이나 반발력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기체는 무슨 질량이다? 점질량이다. 세 번째, 끊임없이 직선 운동한다. 그 다음에 무슨 충돌이다? 완전 탄성 충돌이다. 그 다음에 기체 분자의 평균 운동 에너지 EK는 2분의 3 KT 이런 관계식을 갖는다. 이 내용들이었죠. 그죠? 그 내용을 그대로 적용해 놓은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까지. 되셨나요? 무슨 말인지? 자, 내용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에 가보면 49페이지에 2번 보일의 법칙과 기체분자 운동론, 샤를의 법칙과 기체분자 운동론이에요. 걔는 그림을 잠깐 보시면 되는데 먼저 가번부터 봅니다. 그림. 보일의 법칙과 기체분자 운동론. 보일의 법칙이니까 일정한 온도죠. 그죠? 일정한 온도인데 거기다 지금 위에 압력, 분동이라 그래요. 분동. 그죠? 여기 뭐죠? 그 금속 막대로 돼 있는 이 분동을 더 큰 걸 올려놨어. 그럼 뭐가 증가하는 거예요, 여러분? 압력이 증가하는 거죠. 그죠? 그럼 요 압력이 증가할 때 변하는 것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요 그 오른쪽 파트 그림, 그러니까 왼쪽 파트 그림에서 두 개 있죠, 그림이. 그죠? 두 개 중에서 가번 보일의 법칙과 기체분자 운동론을 지금 얘기하는 거고 실린더가 지금 두 개 나와 있잖아요. 그 밑에. 그죠? 그 왼쪽 실린더에서 오른쪽 실린더로 가면서 어떤 물리량들이 변하